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로의 가치종목티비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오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LS머트리얼즈 안내 좀 도움 드릴 건데요. 자, 우선 오늘 큰 폭의 변동성은 없었습니다. 자, 오늘 영 점 육사 퍼센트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자, 종가가 영 점 일 퍼센트죠. 자, 거의 보합권으로 종가 마감 좀 했는데요. 자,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강조해서 계속 말씀 좀 드렸는데, 자, 지금 이 구간이 자, 거의 바닥 구간이에요. 바닥 구간. 자, 일월달 고점 찍고 주가 눌렸을 때, 자, 이때 삼월 이십칠일 날에 저점을 찍었는데, 자, 이때 이 지지구간 이탈 흐름이 나왔었죠. 근데 보시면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린 캔들이에요. 자, 이건 뭐예요? 자, 이때 투매 물량이 나온 거를 누군가 받아갔다. 매수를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다음날, 자, 이십구일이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탈 흐름 나왔다가 아래 꼬리 말아 올렸어요. 자, 이때는 마찬가지죠. 투매 물량이 나왔고 누군가 물량 받아갔다. 자, 오늘 보세요. 오늘도 살짝 이탈 흐름 나왔는데, 자, 밑에서 좀 말아 올렸어요. 자, 큰 수치는 아니긴 한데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자, 이때, 그리고 이때, 그리고 요때도 보셔야죠. 자, 이때 밑에서 물량을, 자, 이 지지구간을 깨지 않기 위해서 물량을 받아간 이 수급의 주체가 누구였냐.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 자, 보시면은, 자, 아까 삼월 이십칠일, 이십구일이었죠. 자, 삼월 이십칠일 이때 개인 투매 물량 나온 거죠. 자, 이거 고스란히 외국인이 받아갔어요. 그쵸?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월 이십구일 날에도 자, 개인들 투매 물량 또 나왔죠. 자, 이 지지가 이탈되니까 이제 공포 구간인 거예요. 그러면서 개인들 투매 물량 나온 거를 또 외국인이 또 받아가요. 자, 이때 수급의 주체는 외국인이었죠. 자, 그리고 오늘 날짜 한번 볼게요. 자, 쭉 올려보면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요 구간 이탈이 나오니까 개인들 투매 물량 또 나왔고요. 이걸 또 외인이 또 받아갔어요. 자, 그러면은 자, 보세요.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이 구간, 이 구간을 깨지 않기 위해서 자, 밑에서 물량을 계속 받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흐름이 왜 나올까요? 자, 창 좀 늘려볼게요. 자, 십이월 십이일 날 상장이 되면서 자, 이때 상한가에 안착이 됐죠. 상한가에 안착이 됐다는 건 그만큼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고, 이 매수세는 뭘 의미해요? 자, 돈을 많이 썼다는 거죠. 돈을 많이 썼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만큼은 지켜주려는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었다는 거고, 자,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자, 이 구간에서 바닥 구간, 저점 구간을 확인해서 무조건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강조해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 최근에 유월 십이일이죠. 보호예수 물량 얼마 풀렸죠? 오백만 주가 풀렸어요. 엄청나게 많은 양이죠. 자, 이때 바닥을 찍고 나서 자, 이때 상승이 한번 나왔죠. 오랜만에. 이 상승을 시킨 이유가 이 보유매수 물량을 조금 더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자, 이 재료를 띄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고 제가 설명드렸는데, 이때 나온 재료, 자, 에너지 저장장치, 거기에다가 에스오에프씨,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자, 이런 이슈, 자, 큰 재료는 아니에요. 자, 이런 이슈를 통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의 수급을 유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달라붙게끔. 왜냐면은 물량을 던져도 매수하는 주체가 있어야지 이 물량을 던지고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까지 물량이 얼마나 났어요? 자, 이 보유매수 물량, 자, 투신에서 갖고 있던 물량인데 지금 현재까지 이백오십만 주 요밖에 안 나왔어요. 남아있는 거 얼마 있다? 이백오십만 주 남아있죠. 자, 근데 지금 다시 바닥 구간까지 내려왔어요. 그럼 보세요. 이 바닥 구간을 계속 지켜줬는데, 자, 다들 차트만 보셔도 이 구간이 바닥 구간인 건 알고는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이 구간이 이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개인들 투매 물량 더 쏟아져 나와요. 주가가 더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 남아있는 이 물량 못 던져요. 당연하죠. 자, 하락 추세일 때 개인들이 안 달라붙잖아요. 오히려 지금 이 지지구간마다 이탈이 되면은 개인들 투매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밑에 있는 구간, 이 바닥에 있는 매물까지 완벽하게 소화한 다음에 주가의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는 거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세력들의 이 시나리오 요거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제가 어제도 영상 올려드리면서 말씀 좀 드렸는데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신 분도 계시니까 다시 한번 간단하게나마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지금 이 구간, 자, 다들 바닥자리인 거 다 알아요. 자, 어떻게 보면은 두 가지 흐름을 예상할 수 있는데, 자, 그동안 지지구간 계속 지켜줬죠. 그러면서 자, 우리한테 가스라이팅을 한 거예요. 자, 여기 바닥이야, 바닥. 바닥이니까 여기다, 여기서 더 이상 안 깨질 거야. 자, 이런 가스라이팅 시킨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왜 말씀드리냐면은 바닥이라고 인식을 했는데 이건 이탈이 나와요. 당연히 개인들 투매 물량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이때도 살짝 이탈 되니까 개인들 매도 물량 나왔잖아요. 근데 큰 폭으로 눌러요. 그러면은 물량이 많이 나오겠죠. 개인들 물량. 그쵸? 그러면 밑에서 이 물량을 받아서 말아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 다 터는 거죠. 말 그대로 개미털기예요. 개미털기. 개미털기를 해서 물량을 확보를 더 해서, 왜? 이백오십만 주 덜어냈으니까. 물량이 줄어든 거죠. 절반이나. 다시 물량을 더 확보해서 주-, 재료를 터뜨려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죠. 그러면은 자, 얘네 물량이 더 많아지겠죠. 당연히 주가 올라갔을 때 수익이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그쵸? 그리고 한번 이렇게 주-, 크게 뺐다가 말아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때 상승 흐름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개인들도 알아요. 아, 이거 개미털기였구나.
자, 엄청나게 큰 상승 재료가 있네. 올라탑니다. 올라타고 이 세력들이 물량 던질 때 주가 눌리겠죠. 그럼 이때도 이 생각해요. 아, 이거 개미털기일 거야. 안 팔아요. 그럼 이 세력들만 물량을 던지고 유유히 exit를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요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저는 일 순위. 두 번째는요. 자, 이 구간을 이탈을 시키지 않고 그냥 단번에 말아 올리는 거예요. 근데 저는 자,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이거는 가능성이 좀 낮다라고 봅니다. 왜? 이 세력들은요, 정말 악질들이거든요. 절대 우리 개인들한테 수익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밑에 구간 바닥이 다 인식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밑에 구간에서도 신규로 진입했던 주주님도 많이 계실 건데 주가 올라가잖아요. 어느 정도 올라오면 매도가 나와요. 그럼 매도 물량 나오면 이렇게 눌리는 구간 나오겠죠. 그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돈을 더 많이 써야 됩니다. 당연한 거죠. 그러면 개인들만 돈 벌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첫 번째 일 번, 자, 눌렀다가 공포감 만들면서 개인들 물량 털어내고 이때 말아 올리면서 아, 이거 개미털기였네 라는 이 가스라이팅 다시 한번 시키면서 고점에서 물량을 던질 때 개인들 이탈 흐름 안 나오게끔, 자, 요런 모습을 연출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 이제는 실시간 대응이에요. 실시간 대응. 갑자기 장중에 쭉 뺐다가 말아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정확한 저점 구간 말아 올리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죠. 자, 이런 구간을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은 하루 종일 이 본업 때문에 바쁘시잖아요. 살림도 하셔야 되고 운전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하루 종일 주식창을 들여다볼 시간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안 돼요. 뭐 주식창을 보고 거래량이 들어오고 수급량을 체크를 해야지 아, 주가 눌리는지 다시 올라가는지 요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이게 사실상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김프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이 매수 매도 타점 관련해서 자, 가장 저점 구간에서 안전하게 자, 물타기 하셔야죠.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저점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까지 공유를 좀 도움드릴 거고, 중요한 거는 자, 반등해서 올라갔을 때 이 고점 부근 매도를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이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 대응으로 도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자, 요 위에 보시면은 김프로 직통번호입니다. 공일공 사공구육 번에 구사구삼 번입니다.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 번으로 LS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 번으로 엘에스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실시간 창을, 그러니까 저처럼 자, 하루 종일 주식시장 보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자, 이 변동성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세요. 일하다 왔는데 좀 빠졌다 올라간 흔적이 있어요. 아, 이때 잡을 걸 후회를 하시죠. 반대로 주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갑자기 딱 눌렸어요. 뭐 하루에 변동폭 뭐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종목들도 많아요. 자, 이런 변동폭 나왔을 때, 자, 이때 매도하셨으면 이십 퍼센트 수익이었어요. 근데 다시 보합까지 눌렸어요. 아깝겠죠. 그쵸? 자, 조금이라도 빨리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자, 충분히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자, 수익도 보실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자, 이 손실률. 자, 지금 이 LS머트리얼즈 오만 원대 부근에 물려있는 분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자, 지금 구간에서 반드시 이 물타기, 저점 구간을 확인을 하고 물타기를 해야 돼요. 자, 지금 여기서 잡으셨는데 주가 쭉 뺐다가 말아 올린다? 자, 거의 한 이삼천 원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만큼 손실률도 더 커지는 거고, 그쵸? 수익도 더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드리는 거고, 자, 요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 번으로 LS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영상 매일매일 올려드린다고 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돈 받는 거 없습니다. 다만 저희 채널 좀 활성화를 좀 시키기 위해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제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좀 되셨다고 하신다면은 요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지 저 김프로가 더 힘내서 더 좋은 영상들 많이 찍어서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만 꼭 부탁드리고, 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현재 이렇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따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기초자금 백만 원 소액으로도 참여가 가능하고요. 매매 타점 공유를 위한 무료 소통방입니다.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는 방인데요. 자, 잠깐 살펴보시면은, 자, 이렇게 매일매일, 자, 이렇게 시황 정보도 올려드리고 매일매일 어떤 테마가 좀 주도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종목까지도 꼼꼼하게 체크해서 안내를 좀 도움드리고 있고요. 자, 쭉 내려보시면은, 자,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에서 많게는 한 세네 종목씩 꾸준하게 단타 종목으로 좀 추천을 드리면서, 자, 이렇게 매도 타점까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뭐 그린로지스 아홉 시 이 분에 자, 칠 퍼센트 수익권에서 절반 매도 타점도 잡아드렸고, 자, 펩트론 아홉 시 삼 분에 오 퍼센트 수익권에서 또 절반 매도 타점, 아까 절반 매도했던 그린로지스, 자, 아홉 시 오 분에 십 퍼센트 수익권에서 남은 절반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응 신호 좀 보내드리고요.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자, 어제 열한 시 사십구 분에 육 퍼센트 수익권에서 절반 매도를 했고요. 자, 페트론 아까 절반 매도했던 거, 자, 한 시 삼십구 분에 추가 급등이 나오면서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서 전량으로 매도 타점까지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렸는데, 자, 작게는 한 오 퍼센트대부터요. 많게는 한 십오 퍼센트, 가끔 상한가 나오는 종목들은 한 이십 퍼센트대까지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자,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수익은 아니라는 말씀 미리 드리고요. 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구십 퍼센트 이상 승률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보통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면은 매매가 다 끝납니다. 단타 종목이기 때문에. 자, 요 시간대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시다고 하시는 분들만 요 하단에도 번호 나와 있죠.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 번호로 입장, 이렇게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문자로 같이 발송을 좀 도움 드릴 거고요. 선착순 최대 백 명까지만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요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해드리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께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서 자, 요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 세력, 이 보호예수 물량을 아직 갖고 있는 이 세력이 주가를 어떻게든 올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잖아요. 왜냐하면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겨 나오기 위해서 개인들 수급을 유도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상승시킬 수 있는 이 상승 재료가 제가 어제도 계속 영상 올려드리면서 말씀 좀 드렸는데, 자, 우선은 지금 테슬라가 최근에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테슬라가 오르면 뭐가 올라요? 자, 이차전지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 오를 수밖에 없죠. 수혜를 받아요. 자, 그리고 지금 유럽에서조차 지금 중국 전기차 때리기를 하고 있죠. 지금 어제 날짜부터요, 이 관세를 자, 무려 사십팔 퍼센트, 최대 사십팔 퍼센트까지 지금 적용을 하고 있어요. 자, 최종 확정은 십일월 달에 상계관세 부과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어제 날짜부터예요. 그러면은 자, 중국 이 전기차가 견제를 받아요. 그 반사이익이 어디예요? 우리나라 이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전기차 관련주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테슬라가 자, 주가의 상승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는요, 다시 한번 이 이차전지 테마로 수급이 쏠릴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 전기차 시장 일 위잖아요. 다시 황제가 귀환을 했잖아요. 다시 이차전지 테마에 엄청난 수급이 유입될 가능성도 크다. 이거 말씀드렸고, 또 유씨. 자, 주력 상품이죠. 지금 풍력 발전기 안에 들어가잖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자, 이 이슈로 인해서 전력난이 대두가 됐죠. 그러면서 그동안 탈원전 정책에서 다시 한번 원전에 대한 이 원전 증설에 대한 얘기 계속 나오고 있고, 요게 더불어서 이 신재생 에너지 계속해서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전 세계 전력난이에요. 전력난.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자, 이 원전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살릴 수밖에 없고요. 자, 이 풍력 발전기 안에 바로 이 유씨가 들어가요. 자, 풍력 발전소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 유씨 수요도 급증하겠죠. 자, 요게 관련된 이슈도 나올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지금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 상승 재료, 자, 이차전지 테마에 다시 부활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나 다른 재료 필요 없어요. 자, 얘네들 자, 돈 쓰면서 주가 끌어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수급이 몰리면서 자, 이 외인 그리고 기관 개인 다 달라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상승으로 나타날 확률이 높다. 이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이 구간, 이 변동성 크게 만들 거예요. 쭉 뺐다가 공포가 만들면서 말아 올리면 아 이거 개미털기였네. 가스라이팅 시킵니다. 분명히. 자, 이 저점 구간을 공략을 해야지만은 이런 오만 원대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자, 빠른 시간 안에 손실 복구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더 나아가서는 수익까지 볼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좀 되셨다고 하신다면은 요 하단에 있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이 매수매도 타점 관련해서 도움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 위에 있는 번호로 LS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